스낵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감자칩, 수많은 감자칩이 있지만 원조 감자칩 프링글스를 빼놓고 감자칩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앙꼬 없는 찐빵에 대해 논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1967년 미국에서 탄생한 후 프링글스는 다양한 맛과 바삭한 식감, 특유의 포장과 디자인으로 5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랑받았죠. 감자칩의 대명사 프링글스, 과연 어떤 재미있는 사실이 숨어 있을까요? 프링글스는 1967년 세계 최대 생활용품 업체인 미국의 프록터앤갬블에서 개발했습니다. 국내에도 진출해 있는 이 회사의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1950년대 당시 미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감자칩을 사 먹었는데 감자칩이 너무 기름지고 빨리 상하며 잘 부서진다는 게 불만이었습니다. 프록터앤갬블은 소비자의 이런 불만을 수용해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려고 했죠. 프링글스라는 이름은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이에 대해서는 몇 가지 설이 있는데 그중 한 가지는 마케팅 담당자가 신시내티주의 전화번호부를 뒤지다가 프링글 드라이브라는 이름을 발견했고 이 이름이 맘에 들어 프링글스라는 이름이 탄생했다는 겁니다. 혹은 이 이름이 마크 프링글이라는 사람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이름이라고도 하는데 1942년 감자를 가공하는 기계에 대한 특허를 등록했죠. P&G는 감자칩 제조 과정에 그의 특허를 이용했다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원래 프링글스는 프링글스 뉴팽글드 포테이토 칩이라는 좀 긴 이름을 갖고 있었지만 이후 P&G가 소비자들이 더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프링글스라는 이름으로 간략하게 줄였습니다. 아무리 봐도 프링글스가 훨씬 더 낫네요. 프링글스 칩의 모양이 곡선형인 이유 무엇일까요? 프링글스 개발팀은 효율적인 제품의 유통을 위해 겹겹이 쌓아 올릴 수 있는 감자칩을 생각해냈습니다. 초기에는 평평한 원반 모양과 직사각형 모양을 고려했지만 연구 끝에 칩이 부서지지 않도록 살짝 곡선 형태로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이 나왔고 이후 쉽게 쌓아지고 압력에도 잘 갈라지지 않는 말안장 모양의 감자칩이 탄생하게 됩니다. 프링글스는 일반적인 과자와는 달리 봉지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깡통에 담겨진 프링글스, 뭐 때문에 그런 걸까요? 바우어는 프링글스 개발 당시 튼튼한 하드보드 원통형 캔에 감자칩을 채운 후 용기 내부의 공기를 빼내 질소로 충전하고 다시 알루미늄 호일로 밀봉하는 새로운 포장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런 복잡한 포장 방식을 이용한 이유는 인공방부제를 넣지 않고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재미있게도 이 프링글스 통은 과자만 보관하는 건 아닌가 봅니다. 프링글스 통으로 핫도그도 요리할 수 있다고 하네요. 혹은 스마트폰 스피커로 만들어 파티를 즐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브래드 피트도 프링글스의 광고를 촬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가 유명한 스타가 되기 전 촬영한 광고인데 역시 이때도 상의는 탈의하고 나왔다고 하네요. 프링글스 통에 새겨져 있는 이 남자, 프링글스를 대표하는 마스코트입니다. 큰 콧수염과 함께 프링글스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각인된 이 남자에게도 물론 이름이 있는데요. 바로 줄리어스 프링글스입니다. 미스터 P라는 또 다른 별명으로도 불리는 이 남자는 당시 뉴욕의 한 베이커리 오너의 얼굴을 본따 만들어졌는데 몇 번의 변화를 거쳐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프링글스의 로고에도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링글스 제품에 새겨진 로고의 I 부분을 잘 보면 위의 점이 일반적인 점 모양이 아니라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줄리우스 프링글스의 콧수염과 닮은 모양으로 말이죠.
1991년부터 미국 시장을 벗어나 세계에 판매되기 시작한 프링글스, 이제는 명실공히 세계적인 스낵 브랜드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국 테네시와 벨기에, 말레이시아, 폴란드와 중국 5군데의 공장에서 생산되는 프링글스는 세계 각지로 수출되고 있죠. 2012년 프링글스는 켈로그에 인수되었는데 이 켈로그라는 회사, 호랑이 기운으로 유명한 바로 그 회사입니다. 이제 프링글스를 먹으면 콧수염 기운이 솟아나는 걸까요? 현재까지 프링글스가 생산한 맛의 종류는 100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생산되는 맛의 종류는 전부 다르고 국가마다 판매하는 맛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모두 맛볼 순 없습니다. 참고로 베스트셀러인 오리지널은 1968년 탄생했으며 sour cream and onion과 치즈 맛은 1983년 탄생해 세월이 흐른 지금까지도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먹던 프링글스가 싱겁게 느껴지시나요? 아마 당신이 프링글스를 먹는 방법이 잘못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프링글스는 뒤집어서 먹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프링글스가 만들어지는 과정 때문인데 사실 프링글스 공장에서는 감자칩 한쪽 면에만 양념을 뿌립니다. 그러니 포장된 상태에서 한번 뒤집어서 먹는 게 혀의 양념이 완전히 다 맛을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켈로그에 인수되기 전 P&G에서 프링글스는 감자칩이 아니라고 주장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일은 영국에서 발생했는데 영국에서는 감자칩과 그 유사 제품이 과세 대상입니다. 이 과세를 피하기 위해 P&G는 프링글스가 감자칩이 아니라고 주장한 거죠. P&G는 프링글스를 감자 성분뿐만 아니라 녹말가루와 전분 등이 포함된 혼합 반죽을 가지고 제조했으니 엄밀하게 따지면 순수한 감자칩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2008년 재판에서 승소하면서 P&G는 영국에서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초콜릿은 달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지요. 시중에는 여러 종류의 초콜릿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미국 출신의 둥그런 초콜릿 M&Ms는 그 독특함으로 사랑받습니다. 군것질하면 이 초콜릿이 빠질 수 없을 만큼 인기를 끌고 있고 1941년부터 생산된 오래된 브랜드인데요. 초콜릿을 둥글게 만든 후 위에 설탕을 입힌 제품으로 그 달달함으로 인정받고 있지요. 과연 M&Ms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M&Ms라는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알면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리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M&Ms는 마스 앤 머리의 준말인데 마스는 몰티저스와 스니커즈, 트윅스 등을 생산하는 바로 그 마스의 창립자의 아들이며 머리는 허쉬에서 오랜 기간 동안 근무했던 머리라는 사람의 손자 이름을 딴 것이지요. 마스가 1930년대 영국 군인들이 먹던 사탕에서 영감을 받아 머리와 함께 초콜릿이 묻은 사탕을 만든 것이 M&Ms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더운 날씨가 되면 초콜릿이 녹아 제조사들이 골머리를 앓았는데 사탕 형태로 만들면 날씨가 더워도 초콜릿이 녹는 걸 최대한 방지할 수 있다는 걸 마스가 발견해냅니다.
초창기에 M&Ms는 허쉬 초콜릿으로만 만들어졌었죠. 창립자 중 한 명이 허쉬랑 연관이 있어서였는데 아쉽게도 마스와 허쉬가 현재는 라이벌 관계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허쉬 초콜릿으로 만드는 M&Ms를 볼 수 없습니다. 지금은 마스사에서 자체적으로 초콜릿을 만들어 M&Ms에 사용하는데 그 작은 초콜릿 하나 만드는 데에 4시간에서 8시간까지 걸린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초콜릿을 섞어 둥근 모양으로 만들고 위에 설탕을 입힌 후 정확한 무게를 측정해 포장하면 M&Ms가 완성됩니다. 의외로 복잡하게 만들어지네요. M&Ms가 한때는 군대에만 공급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더운 날씨 탓에도 잘 녹지 않아 습도가 높고 더운 태평양 전쟁의 환경에서도 미국 군인들이 초콜릿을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군납물자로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이후 2차 대전이 끝나면서부터는 제대한 군인들이 이 제품을 찾으면서 민간인들에게도 판매되기 시작했지요. M&M's 하면 다양한 색깔의 초콜릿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갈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그리고 파란색이 한데 섞여 맛있는 초콜릿을 만들어내죠. 그런데 원래 M&Ms에 다른 색깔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보라색입니다. 초창기에 보라색이 생산되었지만 지금은 파란색으로 대체되었지요. 재미있는 건 색깔에 상관없이 초콜릿의 맛은 다 똑같다는 겁니다. 초록색 M&Ms는 1970년대 미국에서 최음제라는 이상한 루머가 돌았습니다. 초록색만 따로 모아서 판매하는 사람도 있었을 정도이니 사람들이 이 말을 얼마나 믿었는지 짐작이 갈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M&Ms는 1990년대 들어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매출이 떨어졌기 때문이지요. 모기업인 마스는 이를 해결할 방법을 고민하다가 작은 돈으로 회사의 매출을 늘릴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건 바로 캐릭터를 등장시키는 것이었지요. 원래 이 캐릭터들은 1954년 처음 등장해서 사용되었는데 각각의 색깔마다 다른 성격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초콜릿 모양의 독특한 캐릭터를 리뉴얼해 광고에 투입했고 머지않아 미국 내에서 다시 사랑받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캐릭터 한 번쯤은 보셨겠지요. 미국 백악관에 가면 대통령 사인이 그려져 있는 박스에 담긴 M&M's 초콜릿을 만날 수 있습니다. 원래 미팅에서 사람들이 흡연하지 않는 대신에 초콜릿을 먹으라고 만들어진 이 기념품은 지금도 백악관에서 만나볼 수 있지요. 로널드 레이건 시기부터 시작해 2023년 1월 기준 지금의 대통령인 조 바이든까지 모두 이 전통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M&M's 초콜릿을 보면 하얀색으로 글자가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 글자는 1954년까지 검은색으로 인쇄되었죠. M&M's 초콜릿의 알파벳 M이 아닌 여러분이 원하는 문구나 그림, 심지어 사진까지 마음대로 새길 수 있다면 실제로 이런 서비스가 2000년대 초반 미국에서 존재했었습니다. 인터넷창에 메시지나 사진, 그림을 업로드하고 주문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제품들이 배송되어 왔죠. 물론 색상도 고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졸업이나 생일, 결혼식 등을 축하하기 위해 이 서비스를 이용했었습니다.
M&M's 월드라는 상점이 있습니다. M&M's를 테마로 만든 스토어로 전세계에 5개밖에 없는 유니크한 상점이죠. 초콜릿은 물론 M&M's와 관련된 기념품, 장난감, 의류, 소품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곳으로 원하는 초콜릿을 골라 담아 구입할 수 있으며 나만의 M&M's 캐릭터 찾기와 포토부스 등 여러가지 체험 부스가 있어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 마스사에서 1980년대부터 해외에 적극적으로 진출시킨 덕택에 이제는 국내에서도 M&M's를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매일 4억 개 이상의 초콜릿을 생산할 만큼 수요도 많고 공급도 많은 이 브랜드, 건강에 좋을지는 의문이지만 그래도 맛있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경주대회인 나스카와 우주탐사 프로그램 등에서도 사용되는 이 초콜릿은 앞으로도 확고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될 것 같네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초콜릿 리스트에 항상 이름을 올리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영국 출신의 초콜릿 키캣입니다. 2014년 타임지가 꼽은 가장 영향력 있는 캔디바에 이름을 올릴 만큼 유명한 초콜릿인데요. 편의점에서나 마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키캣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 키캣에 어떤 재미있는 사실이 숨어 있을까요? 역사상 최초의 웨하스 초콜릿인 키캣은 영국의 로운트리사에 의해 탄생했습니다. 원래 1920년대부터 만들어지던 초콜릿이 이름이 바뀌어 키캣이 되었죠. 지금은 간식으로 사랑받지만 한때는 초콜릿이 식사 대용이었던 때도 있는데 키캣은 그때 식사 대용 초콜릿으로 마케팅을 했었고 인기를 끌게 되었죠. 키캣이라는 이름은 2차 대전 직후에 탄생했습니다. 원래는 다른 이름으로 불렸던 이 웨하스 초콜릿은 이후 더 부르기 쉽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키캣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죠. 이 단어가 어디에서 유래되었는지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당시 영국에 있던 키캣 클럽이라는 정치 및 문학 관련 클럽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이름을 지었거나 18세기 영국에서 만들어지던 파이의 한 종류인 키캣으로부터 이 이름을 따왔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키캣은 초콜릿을 막대 형태로 생산하며 대부분 초콜릿 한 봉지당 막대 2개에서 4개를 연결해서 팝니다. 그리고 막대를 핑거라고 부르죠. 키캣은 특히 겉포장을 벗기면 내용물이 은박지로 다시 한번 감싸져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는 키캣이 최초로 도입한 방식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판매되는 키캣의 맛은 수백 가지입니다. 한국에서 모든 맛을 구할 수는 없지만 이 중 대부분의 맛은 일본에서 살 수 있죠. 우리에게도 널리 알려진 키캣 녹차 맛이나 딸기 맛은 물론이고 일본 술이 들어간 키캣도 있습니다. 완벽한 현지화로 출시되는 지역마다 많은 사랑을 받는 것이 바로 키캣이죠. 이외에도 고구마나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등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재 킷캣은 네슬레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1980년대 네슬레가 킷캣을 인수한 뒤로부터 세계적인 식품기업 네슬레에서 생산해왔죠. 하지만 미국에서 생산되는 킷캣은 네슬레가 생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허쉬가 생산하고 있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원래 킷캣을 생산하던 로운트리사의 지분은 네슬레와 허쉬가 나누어 가지게 되었고, 지역에 따라 네슬레와 허쉬가 킷캣이라는 브랜드를 동시에 생산합니다. 두 개를 다 먹어본 사람의 말에 따르면 맛의 차이가 조금 있다고 하네요. 인류가 우주 탐사를 시작한 이후부터 수많은 음식들이 인간을 따라 우주에 갔습니다. 킷캣도 그중 하나죠. 유명한 스카이다이버인 펠릭스 바움가트너와 레드불이 협업하여 진행했던 다이빙에 킷캣도 따라갔다고 하는데요. 지상 39km 높이까지 올라간 거대한 기구에 탑승해 우주까지 갔다고 하네요. 킷캣을 대표하는 색상, 바로 빨간색입니다. 제품의 종류마다 차이는 있지만 킷캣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리는 색깔은 빨간색이죠. 근데 이 킷캣의 포장지, 원래는 파란색이었다고 합니다. 2차 대전 당시 원래 킷캣을 만들던 재료가 부족해서 한동안 킷캣의 레시피가 바뀐 적이 있었죠. 이를 나타내기 위해 포장지를 파란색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구글 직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초콜릿은 무엇일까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아마도 대다수는 킷캣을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2013년 구글은 안드로이드의 새로운 버전을 선보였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버전의 이름은 킷캣이었죠. 이 이름을 사용하기 위해 구글은 실제로 상표권자인 네슬레와 허쉬에 접촉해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빨간색의 로고와 패키지, 블록 모양의 핑거를 떼먹는 것이 킷캣이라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있죠. 이렇게 킷캣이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는 특유의 현지화와 마케팅 방식 때문입니다. 킷캣은 새로운 시장 진입 시 현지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통해 제품을 개발하고 소비자들이 이를 맛본 후 입소문을 내어 킷캣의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마케팅을 진행한 결과 제품과 마케팅이 모두 하나의 컨텐츠가 되어서 브랜드가 되었고 하나의 문화가 되었죠. 지금도 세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킷캣을 먹고 있습니다. 현재 킷캣을 생산하는 네슬레에 따르면 175억 개의 핑거가 매년 판매된다고 합니다. 킷캣의 본고장인 영국에서만 매초 550개의 핑거가 팔려나간다고 하네요. 4개의 핑거가 들어있는 제품 기준으로 137개 정도가 매초마다 팔려나가는 셈이죠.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은 킷캣 역시 인기가 많네요. 앞으로도 킷캣은 계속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선 인지도가 낮지만 파를레지는 인도의 국민 비스킷이라 불립니다. 1939년 뭄바이의 작은 제과점에서 시작된 이 브랜드는 놀랍게도 인도라는 나라보다 먼저 탄생했죠. 인도 독립이 1947년이니 꽤 앞선 셈입니다.
인도 출신의 비스켓 브랜드 파를레지, 인도 사람들의 어린 시절과 함께한 브랜드로 지금까지도 차와 커피, 우유, 그리고 심지어 물과 함께 즐겨 먹는 과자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 코로나 시기 기록적인 매출을 올리며 명실상부 인도를 대표하는 과자로 인정받았는데요. 부자부터 가난한 사람까지, 노인부터 어린아이까지 누구나 이 과자를 사랑합니다. 과연 파를레지에 숨겨진 흥미로운 이야기와 역사는 무엇이 있을까요? 파를레지를 만든 사람은 모한날 다얄입니다. 그는 1929년 뭄바이의 빌레파를레 지역에서 첫 번째 공장을 세웠고 여기서 브랜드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당시 단 12명의 직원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5만 명이 넘는 거대한 가족이 되었죠. 이 비스킷은 지금과는 달리 처음에 버터 종이에 포장되어 판매되었는데 나중에 비닐 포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다른 건 변하지 않았지만 포장만큼은 변했다는 사실이 재미있네요. 빌레파를레라는 이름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당시 공장에서 나오는 바닐라 향이 너무 향긋해서 사람들은 그 냄새로 마을 이름을 기억했다고 하죠. 이는 파를레지 비스켓의 주 원료 중 하나가 바닐라였기 때문입니다. 바닐라 향을 맡게 되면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할 것 같긴 하네요. 믿기 어렵겠지만 파를레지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비스킷 브랜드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2020년 코로나 봉쇄 기간 80년 역사상 최고 매출을 기록했다고 하니 인도인들의 비스킷 사랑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있지요. 파를레지에서 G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바로 글루코, 포도당의 앞글자에서 따온 단어입니다. 원래 이 비스킷은 80년대 초반 파를레 글루코라고 불렸지만 좀 있어 보이는 네이밍을 위해 파를레지로 이름이 바뀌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알파벳 G가 천재, 즉 지니어스를 의미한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별 연관성은 없죠. 잘 팔리는 음식들, 과연 늘어두거나 쌓아두면 어디까지 갈까요? 우리에게 익숙한 농심의 신라면은 지금까지 판매량으로 따지면 달까지 갔다 올 수 있고, 조리퐁도 지금까지의 판매량을 따지면 지구는 몇 바퀴는 돌 수 있습니다. 파를레지도 예외는 아닌데요. 1년 동안 생산된 파를레지를 지구에 두르면 192회 정도 돌게 됩니다. 또한 약 4,500명의 사람들이 매초마다 파를레지 비스킷을 즐기며 한 달에 만들어지는 파를레지 비스킷만 해도 달과 지구를 왕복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제 이 과자가 얼마나 유명한지 감이 오시나요? 파를레지는 73년 이상 성공적으로 운영되어 온 브랜드로 처음부터 지금까지 비스킷의 맛과 포장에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바삭바삭한 비스킷을 들고 있는 귀여운 어린 소녀의 사진과 함께 똑같은 흰색과 노란색 포장이 예전부터 계속 유지되어 오고 있지요. 파를레지의 포장에 그려진 귀여운 소녀, 소문에 따르면 니루 데슈판테라는 실존 인물입니다. 어디서 이 괴소문이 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이 아니죠. 파를레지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포장의 그림은 실제 사람이 아니라 단지 삽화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삽화는 1960년대 인도의 예술가 마간날 다이아가 그렸죠. 닐슨 조사에 따르면 파를레지는 인도 일용 소비재 브랜드 중 처음으로 매출 5천억 루피를 돌파했습니다. 그만큼 규모가 큰 브랜드라는 이야기겠죠. 흥미롭게도 파를레지는 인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잘 팔리는 걸로 유명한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중국 시장입니다. 파를레지는 중국에서도 압도적인 판매량을 자랑하며 중국의 다른 비스킷 브랜드보다 훨씬 더 많이 팔리죠. 아마 중국인들도 중국 음식은 믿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제 파를레지는 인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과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와 중동, 호주 등 6개국의 제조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세계 인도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죠. 인도의 독립보다 오래된 이 작은 비스킷 브랜드는 이제 지구 반대편에서도 사람들의 차와 커피 옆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지구 반대편에서 파를레지를 먹는 사람들도 인도 사람들이긴 하겠지만 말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 출신의 오레오 과자를 모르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100개가 넘는 국가에서 판매되는 오레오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쿠키라는 별명을 갖고 있기도 하죠. 어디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과자에도 물론 재미있는 사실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알아볼 오레오에 관한 사실들을 보고 나면 아마 여러분은 초코와 크림이 맛깔나게 섞인 오레오가 먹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지금 이미 오레오를 들고 이 영상을 보고 있게 되겠지요. 크래프트 푸드라는 유명한 식료품 관련 대기업이 있습니다. 아마 필라델피아 치즈나 리츠 크래커 등을 만드는 회사라고 하면 금방 알아차리실 텐데 나비스코라는 식품기업이 이 회사에 과거 인수된 적이 있었습니다. 나비스코가 뭐하는 회사냐고요? 바로 오늘 소개할 오레오를 만든 회사입니다. 1912년 3월 6일 오레오가 나비스코의 미국 뉴욕 공장에서 처음 탄생했으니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한다고 볼 수 있지요. 어느 누구도 오레오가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이름을 짓긴 지었는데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오레오라는 이름을 붙여줬는지 우리가 알기 쉽지 않지요. 항간에는 기억하기 쉬워서 오레오라는 이름을 붙여줬다는 썰도 있고 프랑스어 혹은 그리스어로부터 제품명이 유래했다는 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레오와 맥심 커피믹스가 관련이 있다면 국내에서는 두 제품 모두 동서식품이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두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는 회사는 바로 크래프트 푸드인데요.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크래프트 푸드는 리츠 크래커, 필라델피아 치즈, 홀스, 포스트 등 우리에게 익숙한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현재는 몬델리즈 인터내셔널로 이름을 바꿔 운영하고 있지요. 현재 전 세계에서 출시되고 있는 오레오의 종류를 모두 합치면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다양한 오레오 중에 더블 스터프 오레오라는 게 있는데 쉽게 말해 크림이 두 배로 들어간 겁니다. 재미있게도 미국의 한 정신나간 수학교사가 진짜로 여기에 크림이 두 배 들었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반 오레오보다 1.86배 정도밖에 크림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것을 발견해냈지요. 더 들어간 건 맞지만 두 배가 아니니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요. 오레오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초코 쿠키 사이에 크림을 껴넣어 만듭니다. 이 과자들을 만들기 위해 크림이 얼마나 필요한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오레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략 1년에 12만 3천 톤 정도의 크림이 필요합니다. 오레오 쿠키 하나에 들어가는 크림이 29%, 쿠키 부분이 71%를 차지한다고 하니 쿠키를 만들기 위한 재료가 더 많이 필요한 건 확실하네요.
오레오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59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먹고 있는 오레오도 나름 인고의 과정을 거쳐 탄생한 것이니 아껴주면 되겠네요. 1912년부터 지금까지 오레오는 세계인들의 쿠키로 많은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을 받았냐면 지금까지 팔린 오레오 쿠키 개수가 5천억 개 이상일 정도지요. 지금까지 팔린 것만 쌓아 올려도 지구에서 달까지 왔다 갔다 몇 번은 할 정도이며 지구에 지금까지 팔린 오레오를 둘러쌓아두면 381번을 돌 수 있을 정도입니다. 외계인들도 이 과자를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먹어보면 만족할 수 있을 정도 아닐까요? 만약 국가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 있다면 그건 음악이 아니라 오레오일 겁니다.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치토스처럼 손이 가는 새우깡처럼 오레오는 중독적이지요. 말만 그런 거 아니냐고요? 2013년에 진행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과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오레오에 함유된 지방과 당분 덕분에 오레오가 중독적이라는 것이 연구의 핵심 내용인데요. 어쩐지 먹기 시작하면 한 박스가 아닌 두 박스를 먹게 되는 이유가 있었네요. 오레오가 다른 쿠키와 차별화되어 판매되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먹는 방법입니다. 비틀어 먹고 우유에 찍어 먹고 심지어 부셔서 먹을 수도 있지요. 다양한 방법으로 오레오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오감이 자극되고 쿠키와 관련된 경험을 좋은 기억으로 간직할 수 있어 사람들이 오레오를 계속 구매하게 되는 겁니다. 오레오의 표면을 잘 살펴보면 이상한 문양이 있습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 오레오라는 글자 주변에 있는 건 바로 꽃입니다. 쿠키의 가장자리에는 90개의 골이 있고 꽃과 가장자리 사이에는 12개의 점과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저도 영상 만들면서 오레오에 꽃이 새겨져 있는 건 처음 알았네요. 심지어 오레오 데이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레오의 생일인 3월 6일이 바로 오레오 데이인데 이날 오레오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사람들은 오레오를 우유에 찍어 먹거나 오레오를 재료로 해 디저트를 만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레오의 생일을 축하하고 싶다면 돌아오는 3월 6일에 창의적인 방법으로 오레오를 먹으면 될 것 같네요.